두 번째 게임 바로 들어가시죠. 네. 두 번째 게임도 한번 화이팅 하시죠.
네, 한번 더 모여서.
자, 이번에는 막내 임승원 프로님이.
하나, 둘, 셋.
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좋다.
좋았는데.
좋은 건 좋은 거야.
좋아, 좋아.
나이스.
아, 내가 잘 쳐야 되는데.
야, 던져줬어 살짝. 나이스.
아. <laughs>
조정하라니까.
옛날 볼도 좋다.
아, 저 옛날 건가요? <laughs> 예. 아, 나 여기 있을게요. 예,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아, 그럼 난 저쪽으로 가야지.
나갔는데.
그렇지.
아, 나갔는데 깔끔하게 돌아오죠.
이게 얇아야 되는구나.
자, 김프로 화이팅!
동현이 형 여기 자리 비어있어요.
오! 멋있다, 멋있어. 자, 두 핸드 임승원 프로님.
야,
야, 라인 깔끔하다.
흠 잡을 데가 없다. 흠 잡을 데가 없어.
라인 깔끔해.
좋아. 거기 있어? 어, 거기 있어. 어. 거기 있자. 어.
자, 볼리즘 스카치 게임에서는 항상 이런 현상이 나와요. 여기 있어, 오지 말라고.
<laughs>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네.
뭐죠?
아, 진짜. 아니, 미안합니다. 네, 놓쳤어요.
깔끔.
아, 이제.
자!
아, 자, 우리 BNC 팀의 특성이 초반에 강합니다. 네네. <laughs> 저는 저의 최애볼 크래프트 앵글러원 강력한 볼입니다.
아, 채볼.
제볼.
괜찮아요, 아직.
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이제 시작입니다.
오!
아.
기회가 왔지만 힘든데 따라가 보죠.
괜찮아, 괜찮아.
예. 아, 나이스.
아, 정확하다.
야, 역시 볼이 강력하네.
역시.
오! 야,
리플레이인가요?
액션은 진짜 화려했어요. 핀 액션은. 야, 나이스.
Nice cover! Nice cover!
자, 김프로님.
예, 예.
우리 추격자예요, 추격자.
좋습니다.
예. 지금 추격자의 하정우 닮았죠?
어이, 4885.
야, 4885.
야, 뭐야, 거터야? 오! 야!
4885만 가능해요.
야! 잘 이겨냈어. 괜찮아.
MK라서 돌아오네요. 외롭다.
싸늘하죠? 네, 싸늘합니다, 분위기.
외롭다, 외로워. 싸늘하다. 가슴에 에보나이트가 와서 꽂힌다.
오!
오.
그냥.
드립력 보소.
어.
와! 나이스.
나도 모르게 여기 앉아 있었어. 아.
저는 어디 섰는지 까먹었는데, 대충 치겠습니다. 뭐 있습니까?
오, 안. 아. 수습.
아니,
수습.
아니, 치는데, 뒤에서
너무 티난다, 형. 아니, 너무 티나요.
아니, 뭐, 방송 보니까 혼자 다 그러더만.
티키타카 저키타카 이런 건,
너무 티나요.
뭐가요?
한 경기 가려면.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지금 세 판을 쳐야 될 거 아니야.
아유, 깔끔하다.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아이씨. 야.
아, 좋다, 좋다.
나이스. 자, 저는 이번 판은 쉬어가는 걸로. 네네. 아, 평소에 10번 피 확률 어떻게 되시죠?
저는 95% 정도 됩니다.
오케이.
5% 남았어요.
<laughs>
<laughs>
5%다. 5% 나왔다.
와우!
<laughs> 5%다.
아니, 아직 할만한데 왜 빼죠?
와.
아니, 임성호 프로가 견제를 잘하네요.
아, 또 5%.
나보다 세네, 이게.
요, 역시 two hand.
아, 이렇게 좀 많이 내려서 해야 되네.
아, 역시 two hand.
오케이, 오케이. 보여주세요. 이번에는 제가 만회하라고 이거 남긴 거예요.
아, 연습하라고?
네.
저 한 95% 정도 됩니다.
오케이. 야, 이게 정상인데 이제야 나오네요.
조정해야겠다.
스캠!
오,
스캠하네. 좋아, 좋아.
서비스, 서비스.
아, 저게 잘 맞네. 저게 잘 맞아.
깔끔했어.
간만에 치네요.
미안합니다. 네네. 꼭 대놓고 얘기하네요.
아이고.
나이스.
뭘 잡아요,
야, 이거네.
아, 그래.
이 볼로 쳐야 되겠다. 아, 저희가 깔끔하게 패배 인정하겠습니다. 저희가 좀 일부러 봐준 점도 좀 있죠?
에이.
그거 비밀로 좀 해야죠.
아, 비밀인가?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 경기 가시죠.
지금 1대1인데 세 번째 게임 어떠신가요?
네. 세 번째 게임이요? 뭐 계속 이대로 이기려고요.
<laughs>
<laughs> 저도 뭐, 네, 재밌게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더블렛 볼링장은 처음이시죠?
네, 전 처음 와서 진짜 깔끔하게 이쁘게 잘 돼 있는 것 같고 레인도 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bowler분들 많이 오셔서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환영해요. 트렌드분들도 환영해요. <laughs>
3경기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이기고 올게요.